안녕하세요. 뉴욕 부동산 전문가 나디아입니다. 요즘 집 내놨는데 반응이 없어서 답답하신 분들 계시죠? 하루에 몇 명은 보러 오는데 연락은 없고, 브로커는 계속 가격 좀 내려보자고만 하고, 가족은 옆에서 아직도 안 팔렸어? 그 기분 정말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이 안 팔릴 때 먼저 바꿔야 할 세 가지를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시장을 탓하기 전에, 브로커를 탓하기 전에 먼저 점검해 보셔야 할 부분들입니다. 첫 번째, listing 사진입니다. 요즘은 바이어들이 Zillow, Redfin, StreetEasy 그런 앱을 막 search를 하다가 사진 한 장 보고 클릭 아니면 skip을 결정을 해요. 그런데 말이죠. 어두컴컴한 사진, 식탁에 설거지들이 가득 쌓여있고, 소파에 이불들이 쌓여있고, 지하실은 아예 사진도 없고 garage 사진도 없고, 이건 그냥 바이어들 입장에서는 보지 말라는 신호예요. 실제로 예전에 6개월 동안 안 팔리다가 저에게 온 집이 있었어요. 조명 제대로 켜고 소품 몇 개 넣고 집 스타일을 조금 더 만진 다음에 전문 사진사를 고용을 해서 다시 찍었죠. 그랬더니 2주 만에 오퍼 3개가 들어왔습니다. 집은 안 바뀌어요. 그냥 보는 방식만 바뀐 거예요. 두 번째, 가격 positioning입니다. 이건 가장 민감한 얘기예요. 가격이죠. 대부분 seller분들께 지금보다 가격을 좀 조정해보는 건 어떨까요? 하면 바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집이 그렇게 나쁜 집도 아닌데 왜 깎아야 되죠? 맞습니다. 나쁜 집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장에 있는 다른 집들과 비교하면 어떨까요? 바이어들은 절대 우리 집만 보지 않죠. 똑같은 동네, 비슷한 가격대, 얼마나 더 넓은지 좁은지, 업그레이드는 무엇이 되는지. 그렇게 해서 나란히 줄을 세워놓고 비교를 하거든요. 전에 저희 고객 중에 한 분이 1 million 그리고 $30,000의 listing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제가 이제 몇 번을 말씀드렸죠. 99만 9천 불로만 바꿔도 검색에 걸리는 바이어 수가 달라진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결국 가격을 낮췄는데 그 주에 바로 showing 5건, 오퍼가 2건이 들어와서 million에 5만 불을 더 얹어서 팔았습니다. 가격을 낮추는 것보다 검색에 걸리고 경쟁 매물보다 돋보이게 positioning 하는 게 핵심입니다. 전략적 숫자의 조정은 협상의 시작이지 손해가 아닙니다. 세 번째는 조금 민망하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Listing 설명이 부실하면, 그리고 open house 때 브로커가 설명을 잘 못하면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매력 없는 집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Okay, this house has two bedroom, two bathroom, good location. 이거는 다 똑같은 말이죠. 누구나 할 수 있는 바이어 머릿속에 이 집에 살고 있는 그림이 떠오르게 해야 합니다.
이 집은 들어오자마자 참 따뜻하고 밝은 느낌이 들지요? 거실이 남향 쪽이라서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하고요. 욕실은 2년 전에 전면 리모델링 했는데 작은 디테일까지 집주인분이 정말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스쿨버스는 집 바로 앞에서 타고요. 학교까지는 3분 거리예요. 기차역이랑 마트도 차로 5분이면 다 해결돼서 생활이 정말 편리해요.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까요? 이 집은 실제 주인이 15년 동안 직접 관리했어요. 보일러부터 지붕까지 관리 내역이 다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건물 라인 중에서 유일하게 창문이 남쪽으로 나 있어서 이 집은 정말 밝아요. 이렇게 말해주면 뭔가 특별하다고 느낍니다. Listing은 단순 정보 나열이 아니라 브랜드 소개서처럼 생각하면 좋죠. 집을 보고 나왔을 때 바이어 머릿속에 스토리, 이야기가 남게 해야 되는 겁니다. 정리해 볼게요. 집이 안 팔릴 때는 시장 탓도 아니고 우리 집이 안 좋아서도 아닙니다. 그냥 지금의 전달 방식이 덜 설득력 있는 것일 수가 있습니다. 사진, 이거는 첫인상, 클릭 전쟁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격, 이거는 싸게 팔자는 게 아니라 돋보이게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설명, 남들 다 아는 정보 말고 스토리, 이야기로 승부하세요. 저는 집이 팔릴 때까지 끝까지 seller와 함께 갑니다. 단순히 가격 내리세요 이게 아니라 어떻게 더 잘 보이게 할 수 있을까? 우리 집만의 매력을 어떻게 살릴까? 같이 고민하는 파트너가 필요하시다면 아래로 연락 주시고요. 팔리는 집은 따로 없습니다. 팔리게 만드는 전략이 따로 있을 뿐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